Halo라는 그 단어 자체는 이제 Halo, 네, 네, 그 이렇게 성스러운 사람들에게 예전에 그렸던 그런 후광 그 뜻인데요.
네. Halo. Halo. 어, 네. 네.
어, 그 약자예요. 저한테는 그게 Home Alone Lights Out이라는 문장을 약자로 한 건데, 어, 저의 집돌이 성향이 강해서 그게 집에서 혼자 불 꺼놓고 있기를 좋아한다라는 문장이 저를 제일 잘 나타내는 거라고 생각했어요.
네.
일단 Like Me 같은 경우는요, 되게 호불호가 없을 스타일이에요.
네.
대중분들도 너무 쉽게 들을 수 있는 그런 멜로디인 노래이고요. 어, 말리부 같은 경우는 이제 정말 되게 dope한, 어, 힙한 그런 랩송이에요. 제가 되게 좋아하는 스타일이고, 그 두 가지 아예 정말 반대되는 스타일을 제가 더블 타이틀로 놓은 이유는 어, 어떻게 보면 제 안에도 그런 두 가지의 모습이 있어요.
네.
하나는 더 좀 더 대중들에게 다가가고 싶은 그런 모습도 있고, 또 하나는 한 명의 그냥 랩 아티스트로서 멋진 그런 그냥 모습을 보여주고 싶은 면도 있고, 어, 그래서 그 두 개의 모습을 그냥 아예 다 보여주자 그랬을 때 어, 리스너분들이 어떤 것을 더 흥미롭게 들어주시고 더 관심 있게 들어주실지도 궁금하기도 했고요.
네. 음.
어, 또 어떻게 보면 제 정규의 색깔이 저의 양면성을 담기, 담고 있기도 하기 때문에 그렇게 두 개를 택하게 됐어요. 개인적으로 응원하는 곡은 말리부입니다. 네.
네. 이유가 있다면?
이유는 이제 Like Me 같은 경우는 저희가 만들면서 이거는 거의 확신을 해요. 이거는 호불호가 없을 정도의 스타일이니까 웬만하신 분들은 다 좋아할 거라고 예상을 해요.
네.
근데 말리부 같은 경우는 힙합을 그렇게 안 즐겨 들으시는 분들은 좀 이게 잘 익숙치 않을 수 있으니까 어, 좀 더 부진할 수도 있다라고 생각하지만 저한테는 너무 애착이 가는 곡이라서 응원하는 부분입니다. 저의 음악 스타일이 듣기에 너무 자극적이지도 않고 뭐 가사가 너무 선정적이라든지 그런 부분이 없기 때문에 어, 또 저의 랩 스타일이 음, 많은 그냥 대중분들도 즐기실 수 있는 그런 편안한 스타일이니까 아마 모든 스타일에 잘 묻지 않나 싶습니다.
네.
이번 앨범을 통해서 정말 다른 거 없고요. 그냥 pH-원이라는 사람의 그런 래퍼의 아티스트의 색깔을 확실하게 담아냈기 때문에 어, 정말 독보적인 스타일로 알려지고 싶고요. 그리고 랩이면 랩, 뭐 노래면 노래, 그냥 여러 가지의 스타일을 다 어울러서 할 수 있는 사람이라는 걸 이번에 어필하고 싶습니다. 저를 늘 응원해 주시고 제가 진짜 열심히 만드는 그런 음악들을 계속해서 들어주시고 홍보해 주시고 하시는 팬분들한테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어, 앞으로도 그냥 계속 실망시켜드리지 않는 음악 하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.